증여가 지금 10년 동안 5천만 원 줄 수 있거든요, 자녀한테.
예, 예, 예.
그게 한 20년 동안 안 바뀌고 있어서 너무 작으니까 뭐 이제 제일 많이 오는 게 자녀 결혼할 때 전세라도 해줘야 되는 5천만 원 주면 어딜 얻냐.
음.
요즘은 지금 뭐 2, 30억 하잖아.
돈이 많은 사람들 입장에서 너는 막 어디 한남동에 땅을 갖고 너는 이렇게 막 하잖아요.
음.
근데 그럴 때 뭔가 세금 이슈라던가 이게 살아있을 때랑 죽었을 때랑 이런 것도 다르죠.
아, 네. 이게 우선은 살아있을 때 받으면 증여인 거고 돌아가시면 상속인 거.
네.
근데 뭐 둘 중에 하나 그냥 단순 비교하면 상속이 더 낫긴 하죠.
상속이 더 나아요?
공제가 공제가 더 커요.
상속 공제가?
음.
어.
네, 공제가 훨씬 더 많아서 그런 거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증여를 받고 그 자녀한테 증여를 받고 10년 이내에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이 증여 받았던 거 다시 합산하거든요. 그래서 증여를 좀 빨리 하면 이제 10년 지나니까 없어진다.
저는 궁금했던 게 상속세와 증여세가 있잖아요. 누가 다 받는 사람이 내는 거예요, 세금을?
세금은 증여는 증여 받는 사람이 상속도 사실은 계산 구조 자체는 돌아가신 분 기준이에요.
상속은?
그래서 증여 뭐 만약에 뭐 한 5억을 줬어요. 근데 증여세가 한 1억 나왔는데 그걸 또 아버지가 내줬다. 그러면 또 연락이 와요. 누가 냈냐고.
아.
그래서 1억 아빠가 내줬는데요. 그럼 또 다시 또 진짜 때리고.
그래서 상속세 뭐 이번에 좀 얘기 나오는 건 뭐예요?
아 근데 완화가 좀 개정 안으로 나왔는데 이게 자녀 공제라 그래서 공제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초 공제가 2억 정도 되고 나머지 항목 공제를 더해가지고 요거랑 5억이랑 비교해서 큰 거라게 돼 있었어요.
음.
근데 보통 5억이 크니까 5억을 다 공제를 받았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배우자 있으면 5억도 해서 한 10억까지는 세금이 안 나오는데 요 앞단에 그 기초 공제 2억에다가 자녀 공제가 5천이었는데 요걸 5억으로 늘려주겠다. 그럼 요게 이제 좀 늘어나거든요. 좀 복잡해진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 아니.
왜?
그래서 상속세 쪽에 조금 늘어나는 건데 효과는
동공이 풀렸어요?
음.
있는데 근데 또 증여가 하나 더 거의 안 바뀌었어요. 세율 정도 좀 바뀌는 건데 증여가 지금 10년 동안 5천만 원 줄 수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자녀한테. 그게 한 20년 동안 안 바뀌고 있어서 너무 작으니까 뭐 이제 제일 많이 오는 게 자녀 결혼할 때 전세라도 해줘야 되는 5천만 원 주면 어딜 얻냐.
맞아.
음.
물가 인상률이 전혀 반영이 안 된 거네, 20년 동안.
그때 5천 줬을 때 은마 아파트가 1억이 안 됐거든요.
그땐 진짜 높은 편이었네요, 그죠?
네, 네. 꽤 많이 줬는데 요즘은 지금 뭐 2, 30억 하잖아요.
음. 이게 다른 나라랑 비교했을 때는
제가 알기로 미국은 100억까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엄청 높은 편이긴 하죠. 그리고 이제 부부간의 증여가 있다는 것도 부부간에 6억까지는 되는데 6억이 넘으면 세금이 또 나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또 부부는 경제 공동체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미국은 아예 없어요. 부부간 증여가.
아, 부부간에 주고받,
네. 그래서 그 뭐 생활비 나오는 게 남편이 와이프한테 생활비를 줬는데
같이 하니까.
음.
그걸 모아서 부동산을 샀어요.
음.
그럼 증여가 될 수도 있어요.
아, 아, 생활비인데도요?
생활비를 받아서 사, 주식 투자를 해도. 근데 언제 또 안 되냐면 둘 다 맞벌이였는데 와이프 돈으로 샀다 그러면 괜찮고
아,
그러면 그렇게 수많은 사실은 증여가 일어나고 세금을 내야 되는데 안 내는 것들이 산재해 있는데 그게 어- 어떤 경우에 세금을 물리게 되는 거예요?
조사 나올 때인데 이제 증여조사나 상속조사는 상속은 이제 돌아가시면 10년 정도 보거든요. 그때 이제 다 나오는 거고 몇 년 전에 아한테 줬던 네, 부동산 사준 거 다 나오는 거고 증여는 보통 이제 자금 출처라 그래서 부동산
아, 국세청에서 세금을 내야 될 때.
할 때, 아.
사면 요거 무슨 돈으로 샀어? 물어보거든요. 무조건 나오는 건 또 아니에요.
음.
음, 네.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아까 10년 기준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애가 0세에 있을 때 사주고 10살이었을 때 주고 이렇게 하는 거는 그럼 서로 그냥 다 별도인 거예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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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성년자 2천까지 되거든요. 2천 주고 성인 되면 5천 주면 한 9천 정도 줄 수 있는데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면 아무도 안 줘요. 당장 내 2천 쓸 것도 없는데. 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는 그 사업주분들, 기업 대표들 보니까 이세분들이 그 감, 감세되는 거 있잖아요. 사업장에 와서.
가업상속.
아, 그게 가업 그거예요?
가업상속도 있고 가업증여도 있고.
거기서 몇 년 일하시면, 어,
네네. 그 뭐 뭐 다 요건들이 있어요. 뭐 가업증여 같은 거는 이제 뭐 증여 받고 3년 이내인가 대표이사로 취임하면 되고 가업 상속도 받아가지고 대표이사로 계속 이어가면 되고.
아,
근데 이제 법인은 또 다른 게 제가 요즘 좋아하는 게 증여 상속은 개인 세금인데 법인이랑 이제 합쳐요.
음, 음,
그러면은 주식으로 증여하고 상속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거 이제 법무사님이랑 같이 많이
아, 주식으로.
주식으로.
아, 아.
많이 만들어서 하는데 그러면 이제 기회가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부자가 되면 법인이 생기고 요 사업체를 아들들한테 막 떼주고 요 주식을 주고 막 하는 경우가 많죠.
음.
이게 뭔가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뭐 정말 그러니까 엄청 큰 그룹사예요.
음.
아들한테 물려줄 때 자회사를 만든 다음에 그 자회사에다가 이 본회사의 주식을 뭐 넘기거나 이런 것도 가능한 거예요?
그쵸. 주식을 넘겨도 되고 예전에 많이 한 게 큰 회사에 사업부 하나를 떼가지고 회사를 만들어서 일을 몰아줬거든요.
네. 네.
둘 다 이제 기준이 있어요. 걸리면 일감 몰아주기라 그래서
그러니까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네.
증여로 아, 우리나라밖에 없을걸요.
아.
그 정도는 나는 해도 될 것 같은데.
대기업 아니면 뭐 그죠?
음, 생각보다 우리나라 세금이 촘촘해서
음.
옛날에 감면됐던 게 요새는 감면 안 되는 게 굉장히 많고 그죠?
너무 그리고 요즘 제 느낌은 약간 좀 이게 감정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세금 자체가 부동산이 이렇게 폭등을 하면서 사람들끼리 이제 편먹기를 시작하는 것 같은 사실 세금이란 거가 부자들한테 우선 과세하고 점점 점점 커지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커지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너네가 내라. 예, 사실 근데 국가는 자꾸 거들려고만 하고 적자가 나면 자꾸 거들려고만 하고
우선은 음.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증여세를 최대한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예요?
아, 피하는 것보다는 좀 계획을 짜야 돼요.
여기다
요즘은 계좌가 다 털리거든. 털린다는 게 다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조사가 나오면 다 볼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증거가 남으면 거의 다 쉽진 않으니까.
상속세 같은 경우는 10년 동안을 보고 하신다 그랬는데 부부간 거래나 증여 관련된 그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의 기간을 보고서 그 금액 동을 보는 건가요?
어, 이제 뭐 10년간 거래를 다 이제 확인을 하죠. 부부간에 이체한 거, 주고받은 거 거의 다 확인을 하고.
되게 부자 남편이 있어요. 아, 부자 와이프가 있어요.
갑자기 또
난 와이프 기준으로 할게요. 여자가 돈 벌 수 있으니까 엄청 돈을 잘 벌어요. 남편은 아니야, 그러니까 A라는 남편이 있었어요.
몰래 아파트 사놓고 이랬으면 좋겠다.
근데 A 남편이 사귀다가 여기 여기가 뭐 6억 증, 증여를 해줬어요. 근데 아 시집자 나서 헤어졌어요. <laughs> 그러고 나서 B라는 남자를 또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네.
그러면은 이 증여는 각각 별도인 거예요.
아, 그렇죠.
이혼했는데
네. 법적으로 배우자한테 줄 수 있는 거니까.
음.
아, 배우자.
사실혼은 또 안 돼요.
사실혼은 안 돼요?
네.
어.
사실혼은 많을 수, 있- 사실혼은 많을 수 있잖아.
아, 제가 사실 사랑과 전쟁 중독자거든요.
왜 이렇게 놀라지?
왜, 왜 놀라지?
사실혼은 안 된다. 그래서 사랑과 전쟁에서 봤을 때 그래서 아니, 거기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 니네 아버지랑 얼마나 잘해줬는데 그래서 이러면서
사실은 안 돼요.
연금도 안 되잖아요.
아 그래요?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상속인데 피가 섞이면 다 이제 상속자들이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이제 새엄마인데 거기에서 나온 자식은 또 아버지 돌아가시면 또 안 될 수도 있고
아, 아. 네.
예, 예, 맞아.
뭐.
그건 너무 근데 지금 세태랑 조금 안 맞는 거 아닙니까?
산재 같은 경우는 사실혼 관계가 돼요.
아, 또 돼요?
이를테면 사실혼 관계로 하는데
사실혼에 산재가 있나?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 남편이 배 나갔다가 돌아가시.
남편이 사망이 나서 사망 일하다가 사망을 하셨어.
아, 아,
그럼
응.
아.
유족이잖아요. 유족은 법률혼을 따지진 않아요.
음, 음,
부양가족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아, 부양가족.
음.
아.
예, 그러니까 부양할 수 있는 사람. 사실혼 관계인 분들 그래서 항상 막 나중에 <laughs> 싸움이 많이 나요.
맞아요.
막 갑자기 사실혼 관계이고 원래 본처가 어쩌고 뭐 이게 막 나와요.
사실혼이 많이 나타날 수 있잖아요.
네?
어, 사실혼이 많으면 어떡해요?
사실혼이 많이.
사실혼이
대본 대, 나누기 엠빵 하나요?
그 아니 그 가,
금액은 정해져 있어.
기여, 기여도에 따라?
말 그대로 진짜 부양하고 계셔야 돼요.
어 부양해야 돼요. 가장 많이 그 방문하는 집으로 해야 되고 <laughs> 자주 간 자주 간 사실혼 관계.
네.
아, 그럼.
가장 많이
예, 가장 많이 머물렀던.
가장 많이 방문한 사람.
어, 연중.
음.
예.
이 사람이 나에게 가장 사랑을 주었다.
음. 그래서 거기는 나누는 건 없어요. 산재는
아, 아.
아,
우선순위에서 한 사람이 다 받는 거고 그 사람이 요건이 안 돼. 그 다음이 넘어가요.
저요?
배우자가 아니면 자녀, 자녀가 없으면 또 부모 이런 식으로 넘어가요.
산재는 국가가 주죠?
그렇죠.
아, 산재 뭐, 아,
근로복지공단 아까 말한 노동부 산하의 근로복지공단에서
아.
아.
그 산재는 정말 특이하다니까 보험료는 회사가 내고 혜택은 직원이 받는. 그리고 고용보험은 직원이 내서 받는 거잖아요. 실업급여는.
음.
근데 산재는 그렇지가 않아요. 좀 특이해.
특이하네요.
음.